예레미야 4장 19절에서 31절. 예전엔 60까지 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희귀했다고 하죠. 그러나 요즘은 수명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환갑잔치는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죠. 수명이 늘어나는 데는 첫째로 의학 발전을 들 수가 있습니다. 제때에 효과적인 치료를 받으니까 말이죠. 둘째는 그 운동의 중요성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운동으로 건강을 관리함으로써 말이죠. 셋째는 원활한 영양 공급입니다. 예전에는 보릿고개니 뭐다 하며 영양부실이 수명을 단축하는 데 한몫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는 먹거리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충분한 영양 공급이 건강한 삶으로 이끈다는 얘기죠. 영적인 건강도 그러합니다. 잘 먹어야 육체가 건강하듯이 영적인 건강도 잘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육체의 건강을 위해 삼시세끼 잘 챙겨 먹어야 하듯이 영혼 건강을 위해서는 영혼의 양식인 말씀을 잘 섭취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말씀처럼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큰 은혜와 신비로운 체험을 할지라도 말씀에 바로 서지 못하면 그 신앙은 반드시 병들게 돼 있습니다. 탈북자 출신인 김북한 목사님의 말에 의하면 탈북자들이 만나는 그 은혜의 체험은 실로 놀랍다고 합니다. 생명을 걸고 믿다 보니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극복하게 되니 신앙 체험, 간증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체험이 있는 사람들이 말씀에 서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이 무속적으로 또는 신비적인 신앙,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더라는 것입니다. 이를 보며 김북한 목사님은 말씀에 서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뼈저리게 느껴 탈북자들이 오직 말씀에 서는 신앙이 되도록 매진한다고 합니다. 말씀이 무너지면 그 신앙은 끝장입니다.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언제 말씀이 파괴되어집니까? 우리의 육신을 위해서 살 때죠. 사람은 하나님이 육과 영으로 지으셨습니다. 흙으로 재료로 육을 만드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육과 영이 조화를 이루어 영적인 삶을 살도록 지으셨던 것이죠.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은 영적인 양식인 말씀을 따라 사는 삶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우리의 영이 소중하듯 우리의 육체 또한 소중한 존재입니다. 육체는 결코 악한 것이 아니죠. 하지만 육적인 것만을 추구하는 것은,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만 사는 것은 말씀을 파괴하는 삶이 된다는 얘기죠. 말씀을 파괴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창조 이전의 세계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를 하시기 전 상태의 세 가지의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혼돈, 공허, 흑암, 그 인생이 있게 됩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았지만 그가 그의 욕망 충족을 위해 올인하죠. 육체가 원하는 것은 절제 없이 다 추구합니다. 더 많은 여자, 더 높고 화려한 궁궐, 더욱더 자극적인 향연, 더 많은 부를 축적함 등을 추구했습니다. 그런 그의 삶에 대하여 전도서에서 고백하기를 모든 것을 잡은 것 같으나 바람을 잡은 것 같이 헛되고 헛되도다. 그 심령의 공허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떠난 심령의 비참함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이 아닌 육신을 추구할 때 또는 세상 방식과 우상을 추구할 때 철저히 말씀을 파괴하는 삶이 되어져 그 삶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한마디로 엉망진창, 뒤죽박죽, 혼돈이 무질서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남유다는 그들이 말씀을 떠난 삶인 우상숭배와 세상 논리에 따라 살며 그들의 욕망을 따르다 보니 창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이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러른즉 거기 빛이 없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 떠난 삶이 심판을 불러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가득 찬 비참한 상태가 바벨론의 침공으로 현실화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파괴의 삶의 비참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이 역사하는 그곳에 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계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곳에 충만과 만족이 있고 질서가 있는 은혜로운 신앙이 됩니다. 우리의 삶은 말씀에 의해 통제되어야 하며 말씀을 따라 살 때 선을 넘지 않는 질서 있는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생명선인 중앙선을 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은혜로운 안전운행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